팥죽할멈과 호랑이 산골에 혼자 사는 할머니가 팥밭을 메고 있었어. 에이고, 누가 대신 일해준다면 날 잡아가도 좋겠구먼. 밭일이 너무 힘들어서 할머니가 혼잣말을 한 거야. 할멈, 그말 진짜지? 그때 누군가 대답을 하더래. 그럼... 한입깎고두말 할까? 어흥! 어흥! 할머니 말이 끝나자마자 호랑이가 나타났지 뭐야? 할머니는 너무 놀라 벌러덩 나자빠져 벌벌 떨었어. 호랑이는 네 발로 팥밭을 해 짚으며 금세 밭을 메놓았지. <laughs> 이제 반 일을 끝냈으니 잡아먹어도 되겠지? 호랑이가 입을 쩍 벌리고 달려들었단다. 잠깐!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할머니는 시간을 끌며 꾀를 생각해냈단다. 에이거! 팥죽도 못 먹고 죽을 생각에 눈을 못 감겠네. 팥이 여물면 죽을 쓸 테니 그때 오면 어떻겠냐? 호랑이 생각에도 할머니 말이 맞는 것 같았어. 옳지 팥죽도 먹고 할멈도 먹고 <laughs> 호랑이는 할머니 말대로 하기로 했지 어느덧 겨울이 되자 할머니는 팥으로 죽을 수없단다 가마솥에서 설설 끓는 팥죽을 휘휘 젓다가 슬피 울었지 할멈 할멈 어찌 그리 슬피 울어 알밤이 떼그르르 굴러와 물었지. 호랑이한테 잡아먹힐게 슬퍼서 운다. 만난 <laughs> 팥죽 한사발 주면 도와주지. 알밤은 팥죽을 다 먹고 아궁이 속에 쏙 숨었어. 할멈, 할멈, 어찌 그리 슬피 울음. 새똥이 뿌지직, 뿌지직 걸어와 물었지. 호랑이한테 잡아먹힐게 슬퍼서 울고 있다. 만난 팥죽 한 사발 주면 도와주지. 새똥은 팥죽을 다 먹고 바닥에 납작 엎드렸어. 할멈, 할멈, 어찌 그리 슬피우루? 멍석이 도르르 굴러와 물었지. 호랑이한테 잡아먹힐 게 슬퍼서 운다. 만난 팥죽 한 사발 주면 도와주지. 멍석은 팥죽을 다 먹고 부엌 문 앞에 숨었어. 할맘, 할맘, 어찌 그리 슬피우르? 지게가 쿵쿵쿵 뛰어와 물었지. 호랑이한테 잡아먹힐 게 슬퍼서 운다. 만난 팥죽 한 사발 주면 도와주지. 지게는 팥죽을 다 먹고 대문 뒤에 숨었어. 밤이 되어 캄캄해지자 드디어 호랑이가 왔단다. 아 할멈 팥죽은 끓여 놨겠지. 그럼 한솥 가득 끓여 놨으니 실컷 먹으렴. 할머니는 일부러 큰 소리로 말했어. 겁에 질린 걸 들키지 않으려고 말이야. 호랑이는 성큼성큼 부엌으로 들어갔어. 맛있는 팥죽 냄새에 침을 질질 흘리고 코를 킁킁대며 소뚜껑을 열었을 때야. 아궁이 속에 숨어있던 알밤이 톡 튀어나와 호랑이 눈을 때렸어. 아이고 내 눈깔! 호랑이가 눈을 감싸고 펄쩍 뛰었지. 그러다 그만 쇠똥을 밟고 철퍼덕 미끄러졌지 뭐야. 아이고 구린내 야! 쇠똥 범벅이 되어 허둥지둥 부엌문을 넘을 때야. 절구통이 떼굴떼굴 굴러와 납작하게 밀어버렸지. 아이고 아야 아야 호랑이 살려! 납작해진 호랑이를 멍석이 도르르 말아버렸어. 아이고 아이고 고고 호랑이 죽네. 이번엔 지게가 호랑이를 치고 공중공중 뛰어가서는 강물에 풍덩 빠뜨렸단다. 알밤, 쇠똥, 절구통, 멍석 지게가 한 편이 되어 호랑이를 혼내주었다는 이야기야. 할머니는 호랑이를 물리쳐준 친구들과 팥죽을 나눠먹으며 재미나게 살았단다. 팥죽 할멈과 호랑이.